지난 구 일 삼성전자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짧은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 후면 카메라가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등장하는 씬 스틸러 캐릭터 까치로 이어지는데요. 이 까치 캐릭터 이름은 서씨입니다. 눈이 신호등처럼 세 개 일렬로 달려있어 갤럭시 까치, 갤럭시 버드라는 별명도 붙었죠. 영상 후반에는 호랑이 캐릭터 더피가 입에서 편지를 꺼내며 새로운 갤럭시 폴더블 제품의 등장을 예고합니다. 예고대로 삼성전자는 우리 시간으로 지난밤 열한 시 뉴욕에서 열린 갤럭시 언팩 이공이오 행사에서 신제품을 공개했는데요. 무려 삼 년 만에 뉴욕에서 열린 만큼 행사장 입구에는 인파가 몰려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특히 갤럭시 마니아로 알려진 프랑스 축구의 전설 티에리 앙리의 등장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제품은 삼 종의 폴더블폰과 갤럭시 워치 시리즈입니다. 이 중 가장 주목을 받은 건 역시 Z 폴드 세븐이었는데요. 첫인상은 단연 엄청 얇아졌다였습니다. 접힌 상태에서도 올해 초 출시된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 구분이 어려울 정도였고요. 전작보다 무려 이십사 그램 가벼워졌습니다. 그동안 폴더블폰 하면 떠오르던 두툼함과 묵직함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꾼 셈이죠. ai 기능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구글과의 협업을 통해 제미나이 라이브라는 multimodal 에이아이가 탑재됐는데요. 텍스트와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정보를 종합해 사용자의 실생활을 도와주는 ai 에이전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옷장 속 옷을 카메라로 비추기만 해도 날씨에 맞는 옷차림을 추천해주는 식이죠. 다만 가격은 전작 대비 십오만 원가량 올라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이백삼십칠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얇고 가벼워진 폴더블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렇게 더운 날엔 에어컨 바람 쐬면서 뉴스엠 보는 게 최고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미난 소식으로 다시 찾아올게요.